무속인은 사기꾼이다?
네. 솔직히 말하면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제대로 길을 안 가는 제자들, 이제 돈을 좀 많이 밝히는 제자들이 계속 일 권유를 하는 게 좀 있죠. 제대로 내림을 받지도 않았고, 그리고 일도 제대로 할 줄 모르고, 부적도 제대로 쓸 줄 모르고, 점사도 제대로 볼 줄 몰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열일곱 살 때 신내림을 받아서 현재 십이 년차 남자 무속인 연백이라고 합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요, 무속인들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보시죠.
사람들이 흔하게 가지고 있는 편견이 무속인은 앉아서 편하게 돈을 번다
네. 네. 네.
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앉아서 점을 볼 때 편하게 돈을 번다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솔직히. 애동 때는 절대 편할 수 없고요. 이제 연차가 그래도 뭐 십 년차 좀 넘어가야 조금 이제 생활이 좀 편해진다 인데, 그래도 이제 그 점을 보기 위해서 부가적으로 하는 기도들이나, 이제 기도도 맨날 법당이나 신당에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산에 가서 하는 기도들이고, 이제 돈을 벌 때도 일을 할 때도 여름엔 더운 데서 일하고 겨울엔 추운 데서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편하게 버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속사정은 그렇지 않다. 연차가 쌓이면서 요령이 생겨서 이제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건 있는데, 그래도 너무 편하게 돈을 버는 건 아니다. 뭐 일에 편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다 어렵고 다 힘들고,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요령이 쌓이니까 조금 편해 보이는 것 뿐이에요.
신당에 가면 무조건 굿을 받아야 한다.
네. 신당에 가면 무조건 굿을 권유한다 겠죠? 음. 근데 요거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될 게, 열 분 중에 여덟 분이 정말 힘들어서 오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면 뭔가 문제가 그만큼 쌓여 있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굿이라고 표현은 안 하겠지만 그래도 뭔가 부적을 쓰라고 하거나 이제 비방을 하라고 하던가 아니면 소일거리라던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흔히 말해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기에 표현하기에 굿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굿을 할 일은 많지 않아요. 진짜 열 분 중에 한 분 있을까 말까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권유는 잘 안 합니다. 네, 일권유는 잘 안 하고 이제 진짜 해야 될 분들은 하긴 하는데, 이제 좀 그런 게 있죠. 아무래도 조금 제대로 길을 안 가는 제자들, 이제 돈을 좀 많이 밝히는 제자들이 계속 일 권유를 하는 게 좀 있죠. 왜냐면은 어찌됐건 일을 하면 큰 돈을 벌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더 일부러 더 시키는 것 같아요. 부적할 것도 일부러 굿하라고 하고, 소일거리 하라고 하고, 뭐 굳이 안 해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라고 하는 경우들도 있어서 그런 거는 저도 조금 납득이 안 가는 것 중에 하나긴 해요. 그래서 무조건 간다고 일을 하라고 해서 하는 거는 절대 옳지 않고요. 정 불안하다 싶으시면 몇 군데 찾아가셔가지고 다 똑같은 소리를 한다 그러면 하시면 되죠.
무속인은 사기꾼이다.
네. 무속인은 사기꾼이다. 솔직히 말하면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왜냐면 말 그대로 종교인이잖아요. 근데 모든 종교인들 똑같이 뭐 불교라던가 뭐 이런 교회라던가 이런 쪽에서도 안일하게 이제 제대로 그 종교인의 길을 잘 안 가시는 분들, 무속인들도 똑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우리나라 토속신앙이고 제일 먼저 생겨난 신앙이다 보니까 제대로 된 길을 가는 분들은 오히려 그런 분들 때문에 피해를 많이 보니까 그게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도 있고, 그 사기꾼들이라고 칭할 만한 무속인들은 제대로 내림을 받지도 않았고, 그리고 일도 제대로 할 줄 모르고 부적도 제대로 쓸 줄 모르고 점사도 제대로 볼 줄 몰라요. 근데 보면은 진짜 무속인이랑 아닌 무속인이랑 차이가 진짜 나긴 하거든요. 이 사기꾼에 관련돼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더 풀어보도록 하고요. 그냥 반반이기도 하지만 다 사기꾼은 아니다 라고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속인은 다른 사람의 과거 행적을 다 알 수 있다.
과거를 전부 다 알 수 있다는 아니에요. 점을 볼 때 문제 될 것들이 꼽아지는 거고, 이 사람의 과거를 조금 많이 알 수 있겠죠. 많이 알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평상시 딱 사람을 딱 마주쳤을 때 이 사람의 과거는 이렇겠다 라고 바로 바바박 나오진 않아요. 무조건 점을 보거나 일을 할 때, 그럴 때 이제 조금 더 많은 걸 볼 수 있는 거고, 평상시에는 그냥 똑같이 사람 대하, 대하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무속인들이 그렇게 무서운 존재가 아니거든요. 왜냐면 제 친구들도 제가 무속인이라고 하면은 조금 거부감이 있고 거리낌이 좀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왜냐면 내 과거가 다 들킬까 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생각보다 친구들, 지인들 과거에 관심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네. 솔직히 말하면.
그러면 방금 친구 이야기를 하셨는데 무속인은 친구를 만날 때도 가려서 만난다?
네. 네. 친구를 만날 때도 가려서 만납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가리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으면 그 친구는 안 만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친구가 상가집에 다녀왔어요. 그러면 그 친구는 한 달 동안 안 만나요. 아니면 그 친구가 뭐 예를 들어서 개고기를 먹었어요. 그럼 그 친구는 안 만나요.
뭐 이런 식으로 친구를 가려서 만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령님들이 지인들을 만날 때 이 사람은 만나지 마라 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안 만나시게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자꾸 그 사람이랑 만나면 뭔가 일이 터져서 결국엔 그 사람이랑 멀어지게 만들거나, 실질적으로 친구를 가려서 만난다는 표현도 맞지만 어떠한 특정한 행동이나 뭔가 일을 했을 때 혹은 어딘가를 갔다 왔을 때는 조금 시간을 두고 해요. 네, 만나는 시간을 두고. 왜냐면 저는 부정이 타면 안 되는 사람인데 친구들이 부정 타는 행동을 했을 때 제가 만나면 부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가려서 만나는 것도 있죠.
무속인과 친해지면 주위 사람들도 귀신이 잘 꼬이나요?
아니요, 그 반대예요. 귀신이 꼬인다라기보다는 이렇게 저렇게 좀 타기는 해요. 솔직히 타기는 하는데 이제 친한 지인일수록 저희를 계속 빌어주거든요. 축원을 계속해요. 축원을 계속하고 산에 가서도 계속 빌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잘 되라고 빌어주면 빌어줬지. 이제 그리고 내가 무속인인데 친구 옆에 귀신 있는 꼴을 두면은 그건 무속인이 아닌 거죠. 네. 그리고 일단 무속인이 있으면 귀신들이 주변에 잘 안 모여요. 상갓집 아니고서야, 장례식장 이런 데 아니고서야 잘 안 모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귀신 꼬일 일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무속인이랑 같이 다니면서 좀 생소한 경험을 하실 수는 있겠죠. 네. 뭐 놀러 갔는데 갑자기 귀신이 보인다든가 아니면 가위를 눌린다든가, 그런 건 이제 무속인의 기운에 눌려서 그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타서 그러는 경우도 있는, 그런 경우는 진짜 희박하고, 보통은 잘 되라고 빌어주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부적도 그냥 써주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득이 더 많지 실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시고 네, 사귀셔도 됩니다.
무속인은 연애 또는 결혼을 하면 안 된다.
네. 어, 아닙니다. 네, 아니에요. 왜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 자녀가 있는 무속인도 있고 결혼도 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 같은 경우도 세습무인데 어머니가 결혼도 못하고 연애도 못하면 제가 나올 수가 없었겠죠. 네. 이거는 좀 잘못된 인식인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무속인을 하면서 이제 연애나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신령님들이 어떻게 보면 질투가 되게 많으세요. 그리고 저희는 옳고 바른 제자의 길을 가야 되다 보니까 연애나 결혼을 하면 소홀해지죠. 이 무속인의 길에. 그래서 소홀해지는 것도 있고 가끔씩 부정을 하게 될 수 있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혼이나 연애를 하기가 힘든 직업군이지 못하는 직업군은 아니에요. 연애 상대나 결혼 상대를 할머니, 그러니까 신령님들이 점 찍어주는 경우도 있어요. 허락을 받아야지만 계속 백년 가약으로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하기 힘든 거지 못하는 건 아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무속인이 아이를 갖게 되면 그 아이도 무속인이 될 수 있다?
네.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모든 무속인들의 고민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이 질문은 무속인들이 가지고 있는 무조건 고민 중에 하나? 신사주라는 게 집안에 있으면 탈 수밖에 없는 거고, 내가 지금 현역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 제대로 된 길을 가면 아무래도 걱정을 할 수밖에 없기는 하죠. 저도 지금 무속인의 길을 열심히 가는 게 약속을 했어요. 저희 어머니랑 이제 신랑님들이랑 제가 이 길을 진짜 제대로 가고 열심히 가면 그 무속인의 세습무의 길은 딱 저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약속도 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불안하죠. 아무래도 자식이 태어나면 일반적인 사주는 아닐 거니까 일반적인 사주를 가지면은 참 좋겠지만 그러진 않을 거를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좀 내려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질문만 들으면 조금 생각이 많아지긴 해요. 네. 근데 확실히 자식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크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무속인은 결혼이나 연애 이 부분에서도 그래서 더 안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혹시라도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무속인들이 하면 안 되는 것들, 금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